자, 오늘은 템프 짱꾸이라고 川菜를 파는 집으로 가서 사천의 뭐 간식거리 그리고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람들이 맛있다 맛없다 막 이렇게 의견이 나눠지긴 하는데 한번 川菜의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마파두부입니다. 색깔이 완전히 찰지죠. 짜자잔.
아, 새우 넣었구나.
부추, 마늘, 새우 구이입니다. Baby back rib, 川菜 baby back rib 직원분께서 친히 썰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Baby back rib.